오늘은 환상의 골짜기에 대한 이사야의 경고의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통하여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그것이 십, 이제 십구 장부터 나오는 애굽의 멸망, 앗수르의 바벨론의 멸망, 두마와 아라비아의 그런 멸망, 그런 연결된 그런 심판에 대한 경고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직접적으로 예루살렘을 이사야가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또는 이스라엘의 자기 나라의 그 미래에 대한 그것도 관심이 제일 크죠. 그 중심적인 일이지만 다른 나라에 대한 그 흥망성쇠에 대한 관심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되지만 주변의 그런 나라들을 또 어찌 되겠습니까? 베드로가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내 양을 치고 먹으라 하실 때 그 사랑하시는 제자가 따라오는 것을 보고 아, 이 사람 어찌 되겠습니까? 그 앞날에 대해서 궁금하게 여긴 것처럼 다른 강대국도 어떻게 흥망성쇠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것도 관심이 있습니다. 유다는 자기 나라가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자기 나라를 지금 고통을 주고 있는 앗수르는 어찌 될까? 그것도 이제 궁금한 것이죠. 앗수르가 계속 번영할 것인지 아니면 그야말로 여름철의 무슨 모기떼처럼 갑자기 흥왕하다가 찬바람이 불으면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리는 그런 운명을 가질 것인지. 그 최초의 그런 중국의 통일국가가 진나라인데 진시황이 그렇죠. 순식간에 불길처럼 타올라서 온 천하를 그야말로 지배하다가 순식간에 사라져 멸망해버리고 말았어요. 수나라도 나라를 통일해서 그야말로 중국을 온 나라를 하다가 고구려에게 의해서 싸움을 받은 후에 순식간에 망해버리고 당나라가 세워집니다. 그리고 주변의 강대국이라고 할지라도 그 강대국이 반드시 오래 갈지 그것도 장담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와 같은 열방의 흥망성쇠라든지 국가의 흥망성쇠에 대한 그런 하나님의 섭리를 누구나 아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보통 일은 대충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 그야말로 결정적인 어떤 상황에 대해서는 계시 눈이 열려야죠. 하나님께서 그 눈을 열어주셔서 그 사람에게 보여주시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 비밀을 몇 사람은 알았을지 몰라도 또 그것을 선포하고 다른 사람에게 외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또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이사야 같은 사람을 만난 것은 한 세기에 한 사람이 나올까 하는 그런 특별한 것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그 메시지가 일반 사람들하고 생각하는 것이 틀리면 그때 문제가 되는 것이죠. 유다는 앗수르가 시시각각으로 자기들을 위협해 오는데 다 앗수르 망하기를 원하죠. 그런데 이사야는 앗수르가 유다 백성들의 우상숭배와 하나님을 거역한 그 잘못에 대한 책망의 도구라는 거예요. 진노의 몽둥이라는 것이죠. 아, 그러면 하나님의 몽둥이니까 피해갈 수 있겠습니까? 맞아야죠. 그런데 그것을 적군이 우리를 쳐들어오는데 어찌 그 몽둥이를 맞는다는 말이냐. 그것을 맞는 것은 비겁한 사고, 그것은 반역자가 아니냐. 우리 다 애국주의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적군을 대항하여 무찌르자. 그건 보편적인 선입니다. 그러지 지금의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들어서 유다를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면 순순히 매를 맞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애국주의적인 정부의 관리들, 고관들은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라 그러면서 애국주의를 동원해서 사람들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무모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말을 한 그 모든 사람들도 삼 절에 보면 너희 관원들도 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활을 버리고 사로잡힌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도망가는 비겁한 관원들도 있지만 그 애국주의적인 열정에 사로잡혀서 내일 죽을 터이니 우리나라를 위하여 죽자. 아, 비장한 각오죠. 그 참, 그것도 보통 사람 아닙니다. 어느 면으로는 존경스러운 것이죠. 목숨을 바쳐서 우리 적군과 싸워서 나라를 지키자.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통하여 유다를 치기로 작정하셨으면 유다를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대조적으로 애국주의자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한다. 지금까지 쌓였던 그런 모든 죄악을 인하여 통곡하고 애곡하면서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면서 회개해야 된다. 아, 우리가 어찌, 어찌 큰 잘못을 이렇게 저질렀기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앗수르로 무기를 삼아서 우리 이 나라를 치시는가? 우리 죄악이 너무 크다 하면서 너희가 애곡하고 그같이 죄를 회개해야 될 텐데 그 하나님에 대해서는 안중이 없어요. 지금 눈앞에 보이는 현실은 적군이 쳐들어오는데 막아야지. 지극히 단순한 논리요. 하늘의 실상의 그런 영적인 비밀은 조금도 깨닫지 못하는 그런 상황으로 우리 내일 죽을 터이니 잔치를 그야말로 싸우기 전에 많이 먹어야죠. 배설하고 너희가 오히려 축제 분위기가 됐다. 내일 죽을 사람들이 오늘 그같이 용기를 돋우는 축제를 행하고 그러니까 어리석은 사람이다. 그 영적인 눈이 다 닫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이제 십일 절에 분명히 나오는데 십일 절의 후반부에 보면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행하신 일을 앙망하지 아니하였고 이를 옛적부터 경영하신 일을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십이 장은 환상의 골짜기에 관한 경고입니다. 이사야가 예루살렘이라고 언급하지 아니하고 환상의 골짜기라고 표현한 것은 이 메시지가 사람들에게 거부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엊그제 관훈 토론에서 민주당 대표가 대깨문이라는 말을 해가지고 지금 시끄러운, 아, 그와 같은 용어를 함부로 써가지고 특정 대선 후보를 지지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상황은 민감한 상황이죠. 왜냐하면 그것으로 인하여 반대파들이 많이 일어날 것을 충분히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마음을 굳게 하고 각오하지 않고서는 그런 말을 하기 어렵죠.
정치적인 사안에 관해서는 이 이사야 선지자도 지금까지 수없이 반대를 많이 해요. 이사야 칠 장의 아하스 왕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징조를 구하라고 하는데 아하스 왕은 나는 안 구하겠다. 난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다는 그런 허울 좋은 명목으로 실상은 하나님 믿고 나는 못 살겠다. 나는 왕궁과 하나님의 전에 있는 많은 보물을 앗수르에게 보내서 나를 구해달라고 하겠다. 그 마음이 작정되고 있는 거예요. 아하스 왕이 이사야 말을 거역했습니다. 이사야가 여러 번 하나님의 메시지를 증거하면서 거부를 당해서 나의 말씀을 봉함하라는 거예요. 더 이상 이런 백성들에게 내 말씀 전하지 못하겠다 하면서 내 제자들이 훗날 내가 한 올바른 말을 드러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지금 히스기야 왕 때 이르는 아하스 왕은 이제 죽었어요. 오늘 이십이 장 본문은 히스기야 시대의 그런 메시지로 우리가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히스기야는 이 열광적인 애국주의자들에게 붙잡혀서 이 열광적인 애국주의자들이 무시할 수 없죠. 어, 그 사람들이 굉장한 힘이 됩니다. 어, 목숨을 걸고 내일 죽을 터이니까 우리 마시고 싸우자. 그 사람들은 히스기야가 그 사람에게 붙잡혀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사야는 환상골짜기 메시지고 정부의 관원들도 십오 절에 보면 이제 국고를 맡은 왕궁 셉나를 보고 그 가운데 우두머리가 셉나입니다. 셉나. 이사야가 이제 적나라하게 십오 절부터는 셉나를 책망하는 메시지를 하는데, 이사야가 아마 보통 사람이었으면 벌써 잡혀가지고 감옥에 예레미야처럼 갇혔든지 죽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아하스 왕을 만날 수 있는 왕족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구금하지는 못하는 그런 특별한 위치에 있었겠죠. 그래서 그럼에도 이사야는 환상의 골짜기라는 그런 단어를 통해서 비유적으로 예루살렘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앗수르 군대가 바벨론과 이 아라비아 여러 나라를 정복한 후에 유다도 쳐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주전 칠백일 년에 앗수르의 대군이 산헤립이 쳐들어왔습니다. 쳐들어왔고 우리는 그 막바지 얘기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열광적인 그런 그 애국주의자들이 히스기야와 힘을 합해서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것처럼 팔 절에 내가 수풀 곡간, 이것은 레바논 나무로 만든 궁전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수풀 곡간의 병기를 보았고, 그래서 레바논 나무로 만든 왕궁의 한 그 창고에 있는 그런 병기들을 다시 점검하고, 구 절에 다윗성의 무너진 곳에 많은 것도 보며 아랫못의 물도 보며, 이 포위 공격을 대답해서 대, 대항하려면 수자원, 물을 확보해야 됩니다. 그리고 십 절에 예루살렘 가옥을 계수하며, 전투 준비로 모든 가옥을 이제 계수하고 피난민들을 얼만큼 거기에서 대피를 시키고 어떤 그런 힘을 얻는다는 그런 전쟁 준비입니다. 그리고 일부 가옥을 헐어서 성벽 견고하는데 방해되는 것들은 헐어버리고 옛 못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고 온갖 그런 방어수단을 지금 하는데 그런 거 좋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일 절 아까 끝에 읽은 것처럼 그러나 이 일을 하나님의 뜻으로 지금 일이 앗수르가 쳐들어오는 것인지 그것은 너희가 생각하지 않는다. 눈앞에 있는 일은 많이 방비하고 있는데 영적인 일에 대해서는 너희가 눈을 감고 등한시하고 있는데 그게 합당한 것입니다. 사람이 기도만 하고 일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기도도 하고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물질이 생기는 것이지, 기도만 하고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해 주시니까 먹을 것을 옛날 만나처럼 떨어뜨려, 그것은 광야에서 일할 곳이 없으니까 만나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는 일하지 않으면 만나가 안 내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이스라엘에게 만나가 그쳤다고 했습니다. 일하고 먹고 살라고. 하나님께서 일하면 먹고 살 수 있는 젖과 꿀인 땅을 주셨은즉 이제는 만나는 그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영적인 일과 육체적인 그 일을 병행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메소포타미아의 그 저 멀리 떨어진 앗수르 군대가 우리가 앗수르를 배반할지라도 이 먼 길을 그 원정군이 참아 오겠느냐 하는데 앗수르가 정말 왔어요. 와가지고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이제 도망하는 그와 같은 상황을 보여주는 것이고, 팔, 오 절에 보면 환상의 골짜기, 예루살렘의 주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이르는 소란과 밟힘과 혼란의 날이며, 이제 눈앞에 앗수르 군대가 몰아닥친 그 처참한 상황의 날을 말하는 것이고, 그런데 그 앗수르의 군대들이 희한하게 앗수르 군대들이 어찌 오겠나 싶었는데 육 절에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어요. 엘람 사람은 화살통을 메었고 병거탄 자와 마병이 함께하였고 기르 사람은 방패를 드러냈으니. 그래서 엘람, 기르, 여기서 병거를 탄 자라는 거 했는데 병거를 탄 아담이라고 히브리어로 돼 있어요. 아담은 아담 고유명사도지만 아담은 일반 명사로 사람이란 뜻이에요. 사람. 그래서 병거를 맨 사람. 그래서 이 아담은 모음을 그 찍으면 아담인데 그것을 다시 읽으면 에돔으로도 읽을 수도 있고 또 이 히브리어가 달렛하고 레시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아람이라고도 읽을 수 있어요. 그래서 공동번역에서는 이것을 아람으로 고쳐서 읽습니다. 그것이 뭐 꼭 중요하진 않은데 해석하는데 편한 거예요. 왜냐하면 앗수르의 군대가 자기 앗수르의 본토 사람들로만 군인을 이끌어온 것이 아니라 저 앗수르의 동쪽에 있는 산악지대에 있는 엘람 사람, 또 이스라엘의 바로 북쪽에 있는 아람 사람, 또 그 북쪽에 있는 기르 사람들을 끌어서 다국적 용병부대로 유다를 침략했다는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생각으로는 앗수르가 그 먼 데서 어찌 오겠나 싶어도 앗수르도 뻔히 그런 것을 계산하면서 유다를 정복하면 일종의 생명수당이죠. 너희에게 엄청난 그와 같은 그런 재물을 너에게 허락하고 너희 맘대로 약탈할 수 있도록 허락한다든지 하는 그런 조건으로 용병부대를 불러서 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용병부대는 자기 돈벌이나 그 삶을 위해서 목숨을 내가 얼마나 참 대단하겠어요. 그 감당하기 쉽지 않죠. 그래서 앗수르가 용병부대로 다국적 군대를 구성해서 예루살렘에 쳐들어와서 온 그 환상의 골짜기, 아름다운 골짜기에는 병거와 마방이 가득 찼다. 그런데 이 앗수르 군대가 정말로 쳐들어오는 것을 보고 히스기야가 또 정부의 그 관리들이 아, 이거 큰일 났구나. 그때야 윗문물을 막고 아랫문물을 막고 수자원을 정비하고 성벽을 건축하고 그러는데 이사야가 보니까 기가 막힙니다. 전쟁을 십 년 전부터 준비했어도 앗수르 같은 대군을 물리치기가 어려운데 지금 눈앞에, 그러니까 한두 달 앞에 쳐들어온 그것을 보고 그때 정비하고 있으니까 앗수르가 그야말로 전쟁에서 이기지 않을 수가 없죠. 이사야가 보니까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온 열광적인 애국주의자들이 온 나라를 이와 같이 전쟁의 소용돌이 속으로 휘몰아치게 한 그 죄를 십사 절입니다. 결단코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자기 극단적 애국주의로 온 나라를 파탄에 빠뜨린 그 죄를 어찌 용서받을 수 있겠느냐. 그것은 이사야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야훼의 말씀으로 만군의 야훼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그러니까 그와 같은 열광적인 애국주의 다 죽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셈나의 그런 파멸에 대해서 우리가 십오 절부터 이하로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판결, 그 항상 갈림길에 있는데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것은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것이 올바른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특별한 그런 사안에 있어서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됩니다. 그런 것들은 역사적으로 그렇게 많지 않고 또 특별히 그것을 결정하는 것은 일반 사람들에게 그 일을 맡기는 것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그런 예들이 가끔 나타나는데 어느 날 아브라함에게 백세가 난 그 아들 이삭이 소년이 되어서 자랐을 때 모리아 산으로 가서 번제로 드리라고. 아니, 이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이게 잘못 들은 것입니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내 후사는 이삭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데 그 아들 이삭을 모리아 예루살렘에 가서 번제로 드리라는 것이 어찌 그 하나님의 말씀이겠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이 두말하지 아니하고 다음날 새벽 일찍이 그 아들 이삭에게 나무짐을 지우고 길을 떠. 아브라함이 아니면 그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일반 사람은 알아듣기 어렵고 그 결단을 내리기가 어려운 것이죠. 호세아에게 어느 날 하나님께서 너는 음란한 여인을 취하여 아내로 삼으라고 했어요. 아, 하나님의 종이요 제사장이 그 일을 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와 같은 여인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부가, 그러니까 아내가 되는 사랑하는 이스라엘이 우상숭배에 빠져서 그런 상황이 됐은즉 너는 실질적인 그와 같은 결혼 생활을 통하여 이 백성에게 그 사실을 분명히 깨닫게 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이죠. 그것을 읽고 어떤 사람은 정말로 창녀와 결혼한 그런 주의종도 있어요. 그 사람, 그분도 뭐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따라서 개인적으로 했을지 몰라도 호세아는 그런 개인적인 일이 아닙니다. 호세아는 이 민족적인 우상숭배, 그것이 간음하는 것이죠. 그것을 깨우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니까 일반 사람에게는 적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것은 일반 도의 법칙에도 어긋나는 것이죠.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대적인 니느웨에 가서 회개의 메시지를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니느웨가 사십 일 후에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애국주의자는 아 그건 망하게 놔두시죠. 어찌 우리를 괴롭힌 그 대적을 다시 용서해서 살리는 일을 행하겠습니까? 요나가 그래서 도망간 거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나를 통해서 모든 사람에게는 또는 민족에게도 회개의 기회를 줘야 된다. 요나가 가서 메시지를 증거하고 그런즉 그 악독한 니느웨 성이 멸망하지 않고 용서함을 받았어요. 아무리 악독할지라도 돌이키면 긍휼을 받는 하나님의 엄청난 그런 사랑과 뜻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특별한 일들이 있어요. 그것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마음의 확신을 가진 일이 아니면 시행할 수 없는 일. 지금 이사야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앗수르에게 그냥 굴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와 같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말을 하면 이사야가 살겠습니까? 그러니까 환상골짜기에 대한 그런 예언으로 하는 것이고, 그러나 그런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헛된 그런 마음의 애국적인 것이나 민족주의적인 망상에 사로잡혀서 자기 자신의 처지를 바르게 생각하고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 있고 올바르게 이 모든 일을 지금 진행해 나아가고 있는지 그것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통상적인 대의명분에 사로잡혀서 이 일을 행하면 그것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고 뜻을 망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은 이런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이 바르게 깨닫고 올바르게 행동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고, 이 민족이 헛된 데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엊그제는 대선 주자 한 사람이 팔 일오 해방을 가져온 미군을 점령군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맞는 얘기인지 틀린 얘기인지 그것은 역사적인 그와 같은 또 토론을 해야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열광적인 애국주의는 오히려 나라를 어려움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 이 민족이 전진해 나아가고, 무엇보다도 눈앞에 보이는 그런 모든 일뿐만 아니라 우리 크리스찬들은 영안이 열려서 모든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앙망하면서 전진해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나아가는 눈이 열리고 귀가 열려서 우리의 개개인의 생활뿐만 아니라 이 국민으로서의 그와 같은 책임과 의무를 잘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